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 그 대표님 요 감자밭도 그 지금 올해 몇 월달에 심었죠?
여기는 5월 3일 날.
5월 3일에. 그러면 우리 강릉 요 지역에 우리 그 맨 단위에서는 매번 그 5월 초에 감자를 심는가요?
여긴 보통 4월 빠르면 23일부터 4월 말까지.
예. 4월 말까지요.
예, 근데 올해는 조금 파종이 좀 늦었어요.
예. 늦었는데 다른 농가하고 지금 다른 생육 상태는 어떤가요?
지금 봤을 때는 양호해요.
그렇죠.
예, 예.
지금 그 이 시량이 보면 그 수분 33.2%의 EC가 1.91, 온도 23도 4분 정도 나오는데 여기는 그 기비량을 얼마나 했는가요?
예. 올해는 이제 처음으로 SM팜 그 완효성 비료를 썼는데 100평에 4포, 그 다음에 원예용 복비 2포, 총 6.
100평에. 예. 지금 이때까지 그래 해본 적이 있습니까?
올해 처음이에요.
황금알농법 접하고 <laughs> 이거 엄청 연 거죠.
<laughs> 예, 예. 지금 많이 쓰면은 기존에는 원예용 복비 2포, 100평에.
100평당 100평당 두 개 들어가죠.
예, 예.
그래 했을 때 우리가 평균 그 감자 생산량은 뭐 7, 8kg,
아니, 우리 동네는 한 15kg 정도 나와요.
15kg 나와야.
예.
그러면 다른 부자재를 또 쓰는가요?
기비로, 추비로.
추비.
추비는 우리 여기 씨앗 감자기 때문에 추비는 안 해요.
예. 안 하고, 그러면 여기에 그 전작기에는 뭘 했는가요?
전 작년에는 배추.
배추에.
예.
예, 그러면 전작기에서 비료가 일부 넘어올 수 있거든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 지역에서 전작기에 의해서 농가들마다 그 감자 생산하고 배추, 무 이 생산이 바꿔가면서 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생산량이 바뀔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올해 보면은 어떻게 되는지 알겠죠.
예, 그렇죠.
예.
지금 옆 색을 보면 그 지금 이 정도 색인 것 같으면 이 정도, 이 색인 것 같으면 지금 상당히 높죠.
예.
예. 그럼 일반적으로 우리가 옛날에 했을 때 이 정도 색이 안 나오죠.
예, 요보단 좀 연녹색이죠.
예, 연하게 나오죠.
예. 예.
약간 연두색에 가깝게.
예.
근데 지금 올해는 지금 이 정도 나오는 게 이 시량이 지금 이 정도 가지고 있다면 이게 그 다른 해보다 높다고 볼 수 있거든요.
예.
예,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는 그 보통 감자에서는 추비를 합니까 안 합니까? 우리 지역에서는.
일반 감자는 1회 정도 하는데, 우리 씨앗 감자는 추비를 못하게 하니까 안 해요, 지금까지는.
예. 예. 예.
예.
그러면 지금 이 정도 그 우리가 그 저 비분을 가지고 있다면 생산에서 월등할 수 있거든요.
예,
예, 그런데 이제 지금 우리 초반에 사용했던 그 비료들에 의해서 지금 생육의 우리가 그 지금 그 비료 그 뭡니까 원행복비, 예, 그걸 두 포가 질소 함량이 그게 10몇 프로인가요?
예, 예. 13 다신가 이럴 거예요.
예, 13%.
예.
예. 그 다음에 그 에산팜에서 지금 질소분이 지금 나와가지고 흡수된다고 볼 수 있거든요. 이게.
지금 이제 한 달 더 정도 지났으니까.
예.
예,
전에 그 초기에보다 지금 많이 잎이 진해졌죠.
예, 예,
엽색이. 그럼 에산팜에서 한 포에서 약 0.2에서 0.3이 나오니까 그 이시량이 그 받쳐주는 거죠.
예, 예,
그 우리가 그 원행 복합비료 두 개가 이시가 나온다 해서 그거는 몇 나오냐면 1.6 정도, 하나에 0.8씩 하면, 0.8씩 계산하면 비료 한 포가 0.8 정도 100평 이시를 미치거든요.
예,
그러면 합해서 1.6이 되겠죠.
예,
근데 지금 2.0대 유지하고 있지 않습니까? 약 1.9, 2.0 정도 유지하는데, 이렇게 유지했을 때 이 비료량이 그 많다는 거죠.
예, 예, 예,
그래서 감자의 옆 색을 보면 색이 상당히 진하고 좋다는 거죠.
예,
이렇게 색들이 그 옆 색이 두텁고 잎이 그 살이 쪄서 거의 엠보싱이 나오는 정도까지 살이 쪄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지금 옆 색을 보면 상당히 두텁죠.
음, 예, 예,
여기 보면 이 잎색 같은 데 보면 상당히 두텁죠.
예,
그 잎을 보면 이렇게 엠보싱이 거의 나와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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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볼록볼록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엠보싱이 나와 있기 때문에 완전하게 우리가 그 비료량으로서는 충분하다는 거죠.
음, 음, 음,
비료량으로서는. 그래서 지금 현재라면 뭐 여기는 추비를 안 해도 하등의 그 비료가 안 딸린다는 거죠.
예,
그런데 저쪽에 우리가 그 홍천 내면에 그 회장님 댁에서도 기비로 지금 그 저 감자 전용 비료 그걸 갖다가 저 세포를 있었을 때 100평에 3개 썼는데 초기에는 이 시가 그 2.4가 나왔는데 지금 현재는 가보면 1.4 이하, 평균 1.3 정도 되거든요.
예, 음, 음, 예,
그러면 지금 여기에 우리가 감자가 훨씬 색이 진하거든요.
음. 예, 색깔 딱 좋아요.
예.
예.
그 지금 우리가 이 시기에 색이 이 정도 지나면 감자 농사 좀 지었다 이런 소리 나오죠.
예.
그러니까 그 감자가 먹어서 손실이 없는 비분양, 그게 안정화라는 거죠.
음. 예.
근데 그 지금 우리가 원예형 복비가 초기 흡수는 되나 두 개를 합해도 뭐 질소분은 13% 두 개면 26%밖에 안 되거든요.
예, 예, 예.
그렇죠. 근데 26% 두 개 갖고는 이렇게 안 된다는 거죠.
음.
우리가 매년 재배했을 때 이 정도 색은 안 나오죠.
예.
그런데 지금은 그 우리 그 기비로 썼던 완효성 비료 그 내포가 지금 이제 녹아서 나온다는 거죠.
예. 예. 예.
녹아서 흡수되고 있다.
예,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그래서 훨씬 낫죠.
예.
예, 그래서 지금 우리 강원도 서춘천에도 완효성 두 개에 뭐 요소 두 개도 21-1개 이렇게 돼봤고 추비 100평에 요소 한 포까지 했는데, 그렇게 우리가 그 사용했을 때 실질적으로 먹고 있는 양, 잔량, 그걸 계산해야 되는데 여기는 더 유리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 완효성이 지금 받치고 있는 양이 크다는 거죠.
예.
그게 지금 서춘천에 쓴 저 비료량이나 이거나 그 같은 형태에 나오는 형태죠. 여기가 더 좀 색이 더 진한 것 같습니다.
예.
그거는 완효성을 두 포를 해놓은 거고, 여기는 완효성이 네 포가 들어갔고, 그래서 여기에서 이게 이런 방법이 안정화한다면 생산이 월등히 강하겠다 이런 거죠.
예. 그럼 지금 현재 이 상태에서는 이제 다음 다음 주 정도 됐을 때 사료를 몇 킬로 정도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지금 저 여기 옆색을 보면 지금 심줄이 약간 노란빛을 가지고 있거든요.
예.
두텁고 이게 지금 아마 만져보면 아마 예년에 비해서 상당히 두꺼울 거예요.
예.
잎을 만져보면 그 두껍죠.
예.
상당히 두껍죠. 그 뒤에 심줄이 뚜렷뚜렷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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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예.
예, 그렇죠. 이 엽맥이 아주 통실통실하게 해가지고, 네, 앞면도 살이 찌지만 뒤에 심줄도 아주 그 건강하게 살이 쪄 있고, 그 요런 잎들은 보면 상당히 두꺼울 건데 엄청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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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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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두텁네.
예, 심줄 보세요.
예.
엄청난 그 두께잖아요.
예.
그렇게 이렇게 해서 그 감자가 우리가 그 황금알농법에서 엽면 시비에서 도와주는 거는 지상부 잎 두께를 의해서 두텁게 해서 뿌리 발달을 시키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여기 사용한다면 뭐 골드그린 1.5리터에 설탕 그 3kg.
예.
그게 요게 약간 웃자람 성질을 가질 것 같으면 설탕을 5kg 써도 무방합니다.
예.
물 500에.
예.
결국 웃자라 가지고 우리 덕되는 일이 없다는 거죠.
그렇죠.
예. 그렇게 웃자라지만 않는다면 우리는 그 안전하다는 거죠.
예.
요게 대표님 그 수확 시기가 언제 되죠?
여기는 8월 한 15일경 되면은 고사제를 쳐서, 이게 씨앗 감자이기 때문에 고사제를 쳐서 8월 말경에 수확.
예, 8월 말경, 예, 9월 초경 캔다는 거죠.
예. 예.
예, 늦어도 9월 초에는 다 캐야 된다는 거죠.
예.
그러면 우리가 그 수확 시기에 비례해 가지고 고사제도 또 비싸고 이러니까 염화가리를 써서 그 이동을 시킵니다. 그 전에 계속.
그 고사제 치기 전에.
그렇죠.
예, 예, 예.
예. 이거 한번 뽑아 보셨는가요?
아직 못 뽑아봤어요.
한번 뽑아 보이소.
한번 뽑을까?
요 큰 폭 요거로 한번 뽑아보이죠. 요놈.
끊어진다. 어우, 실하네. 어우, 많이 달렸다.
런너 하나 떨어졌죠.
예.
총 그 런너 개수가 몇 개, 한 뒤집어 보이소. 몇 개 정도 됩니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17개 정도.
17개야.
예.
요거부터 안 했는가야? 요거부터 새로 한번.
여기서 됐나?
여기부터 했죠.
17개.
예.
뭐
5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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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개.
10개,
여기 10개. 그 다음에,
5개,
그러면 여기에, 15개,
예.
약 20개 정도.
예, 20개 정도.
여기까지. 약 20개 정도인데, 과거에보다 런너가 굵죠?
예, 엄청 굴래.
런너가 강력하죠?
예,
근데 지금 우리 그 역을 보시고, 지금 런너가 길게 뻗었게 되면 런너가 약간 녹화됐죠?
예.
그러면 여기에서 한 번 더 북을 줘야 될 것 같아요.
며칠 전에 줬는데.
그 의미가 조금 더 줘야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이거 힘이 좋으면 런너가 멀리 뻗거든요.
아, 아, 예.
예, 그러면 녹화 감자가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음,
그 런너가 이것도 다 멈춘 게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 런너가 더 뻗고 있다는 거죠.
예,
런너가 이렇게 굵게.
예,
그러면 런너가 길게 뻗는 거는 서춘천에서 이게 한 40cm까지 뻗었더라고요.
예,
근데 지금 우리 감자 깊이가 좀 얇아요.
예, 예, 예.
그 얇게 생겼다는 거죠. 얇게. 예, 그래서 지금 런너가 그 지금 감자 모양이 전에하고는 다르죠. 길쭉하게 생겼죠.
예, 그전에 원형이었었는데 좀, 예, 타원형이 됐네요.
예, 길쭉길쭉하게 생겼죠. 예, 그 러너가 굵으면 더 길쭉하게 생겨요. 더 큰 게 만들기 위해서.
아,
그러면 요 놈 같은 경우는 이제 큰 놈이 생기겠죠. 요 놈이나 요 놈들 같은 경우에는.
예, 예,
그럼 러너가 이제 멈추고 이제 감자가 형성되겠죠.
예,
그런데 지금 요 놈이 굵게가 형성되는데 여기 맺힌 놈 요것도 형성되고 있잖아요.
예, 예,
여기 뭐 그러면 요 러너가 동그랗게 되면 요 자리에 감자가 맺히겠죠.
예, 예,
요 자리에. 그러면 요 놈 것들은 여기 감자가 이게 청감자 돼버린 거예요.
예,
그 청감자가 된다. 그러면 요 놈이 그 끝이 가다가 좁비단 거 여기 있고 감자가 만들어지죠.
예,
그럼 요 놈이 생겼으면 여기도 이제 곧 감자가 만들어질 건데, 그러면 요 그 감자는 요 근내에 달리는데 기러기가 지금 더 큰 것도 나올 거예요, 앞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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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겠는데.
예. 그래서 지금 예, 그래서 러너가 엄청 굵죠.
아, 엄청 실하네요. 예, 예.
지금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러너가 더 굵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가 엄청 더 훨씬 굵네.
예. 예. 그러면 러너가 굵은 거는 좀 멀리 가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 북을 한번 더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그 북을 안 주면 이게 좀 그 청감자의 소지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음,
그리고 이거는 또 두둑이 작아서 그걸 배제할 수는 없겠어요. 러너가 뻗어 나가 본다는 거죠.
음, 음.
힘이 좋으니까. 그 지금 예년에 비해 아마 러너 길이가 길 거예요.
예, 보통, 보통 보면 요 정도 예년에, 예, 예, 좀 굵기도 그렇고 그런데, 음, 그렇죠.
예, 한 20cm 나오는데 길이에 그 정도 나갔죠. 약 한, 예, 여기 한 7, 8cm 나갔는데, 긴 거는 지금 20cm도 거의 뻗어버렸거든요.
예,
20cm 뻗었기 때문에 이것은 한 13cm에서 14cm 뻗었고, 이거는, 요것들은.
예, 예, 예,
예, 그렇게 뻗었기 때문에, 러너 길이가 길기 때문에, 청감자에 대해서 좀 우려해야 되겠다.
아,
힘이 강해서 나가고 있는 거죠.
음,
그러면 우리 두둑 요 크기에 비해서 여기서 요 거리가 짧다는 거죠.
예, 예, 음.
20cm 나가면 바깥으로 튀어나가 버려요. 그러면 우리가 그 감자는 그 판매용은 안 하고 거의 그 종구 생산에만 거의 하는 거야.
예, 예, 요거는 내년, 예, 씨앗 나갈 거.
종자용, 채종. 예, 채종용으로 한다면, 우리가 그 이 청감자를 갖다가 일반 재배 농가들한테 판매를 해도 괜찮아요.
음, 예,
일반 재배 농가들한테는. 예, 그래서 괜찮기 때문에, 그 청감자가 놓다도 버리지 말고 우리가 그 황금알 농부의 종자, 좋은 종자들은 더 효과가 좋다는 거죠.
예, 예,
그 이런 그 러너가 길게 뻗고 힘있게 뻗었을 때는 그게 더 달라요.
음, 음,
그래서 이런 그 힘이 강한 거에 대해서 약간은 그 한 번씩 감자를 캐보고 뭘 우리가 해줘야 될지, 예, 그걸 감안해야 되죠.
음, 음.
그리고 지금 골드그린 골드 칼라 지금 여기는 몇 번 시비했죠?
이래 전번 주에, 그러니까 오늘이 며칠이나?
한 번 했어요.
지금 그러니까 어제 그린 1회 살포했어요.
예. 지금 첫 번 쳤다는 거죠.
예, 예,
예, 그래서 그 엽면시비 해서 그 잎에 있는 영양소를 빨리 이동시켜 가지고 그걸 하고 그 설탕을 쓰셔 가지고 키를 줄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색이 워낙 좋기 때문에 잘못하면 그 키로 인해 가지고 이게 지금 아직까지는 온도가 낮아 그랬는데 앞으로는 이 절간이 길어진다는 거죠.
음. 그렇죠.
예, 여기 절간이 짧았다가 요 앞으로 이제 이 절간이 커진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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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금방, 예, 금방 커지네.
예, 지금 예, 여기서 이제 절간이 늘어질 수 있다는 거죠.
예, 예,
예, 그래서 절간을 좁혀야 되기 때문에 그 비분이 작아도 키가 잘 크고요.
예, 음, 예, 예, 예,
비분이 작아도 키가 잘 자라요. 웃자람 현상이 강해요. 그럼 비분이 안정적으로 많이 있으면 키가 적게 자라요.
음,
지금 다른 집의 거보다 우리가 키가 적을 수도 있어요. 비분이 많으면 키가 적게 커요.
음. 지금 봤을 때 뭐 적당한 것 같아요.
예, 그런데 그 앞으로 탄수화물을 써서 키를 조금 더 줄여야 돼요.
예,
그렇게만 해준다면 이게 감자의 그 저장성, 그 채종을 했을 때 이게 그 잘못하면 여름에 그 몸통에서 순이 나기도 하지 않습니까?
예,
그런 거를 방지가 되니까 골드그린 골드 칼라를 그 충분히 시비해 주시고, 꽃대가 올라오고 난 뒤에도 우리가 생육 많이 가야 되지 않습니까?
음, 예, 예,
그리고 꽃대가 올라가 약간 질 무렵부터는 골드 칼라만 사용하는 걸로, 그 비에 따라서 설탕량은 더 늘려주시고 그렇게 한다면 지금 생육 상태라면 아주 최적인 것 같고, 우리 지역에 이 그 황금알 농법의 비료 사용량이나 이걸 보급하면 앞으로는 상당한 생산량이 되겠다는 게 지금 현재의 모습이네요.
예, 예, 예,
앞으로도 저 황금알 농법 대표로서도 이쪽에 그 지역 농가에 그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많이 돕도록 하겠습니다.
예, 하여튼 고맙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보면은 이 보통 요 줄기 하나당 한 5개 정도 열렸는데 뭐 어마어마하게 달렸네.
예, 예, 예. 큰 거만 잘라보자고요. 그러면 큰 거, 뭐 될 만한 것들, 요 세 개, 그죠?
예, 예,
요 세 개, 네 개로 달리고, 그러면 여기 5개, 9개, 10개, 11개, 12개, 13개, 14개, 한 15개, 요거까지 하면 한 16개 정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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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16개 달리면 사실은 그 구람수에서 문제가 되거든요.
예,
그래서 이게 순을 그 잘라버리자는 그것도 이야기했거든요. 순 한 개에 이 덩쿨을 잘라보면 이 순 개수, 그러면 이 순 개수 하나에 요 러너 개수가 그 평균 그 나오는 게 우리가 그
예, 음, 예,
5개 하면 3, 55죠.
예, 한 다섯 개. 예, 예, 다섯 개.
예, 평균 3개에서 6개까지 나온다는 거죠.
예, 예,
그러면 줄기를 앞으로 잘라야 됩니다.
예.
줄기를 두 가닥 이상 했을 때는 우리가 품질 저하, 작은 크기의 감자가 나오기 생산되기 때문에 그 부분을 꼭 올해는 못하더라도 다음에는 하셔야 되겠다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지금 비분과 먹고 자라는 양, 그 단위 면적당 생산량이죠.
예, 예,
그러면 지금 비료량으로서 전에 우리가 15kg 했다면 20kg를 훌쩍 넘어갈 수 있다는 거죠.
예, 그 정도 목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우리가 20kg만 넘어가면 뭐 키로당 우리가 여기에 천 몇백 원 하는 거예요.
지금은 올해 계약은 950원에. 예, 예, 예.
950원예. 그럼 상품률을 높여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예.
예, 900원 20kg, 그럼 평당 20kg면 평당 18,000원 정도.
예, 예.
그럼 종자는 우리가 사서 쓰는 거예요? 아니면 보급해 주는 거예요?
예, 여기 계약했던 그 회사에서, 아니, 비싸요.
무료로 제공합니까?
키로당 3,000원.
어우, 키로당 3,000원이면 그 농비의 상당한 비중 차지한다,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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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많이 들어요.
그럼 우리가 단위 면적당 생산량을 최대한 늘리는 게 최고의 관건이다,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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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황금알농법에서 골드그린 골드칼라를 충분히 살포해주면 품질, 맛 이게 다 좋아지거든요.
예, 예,
아마 좀 크면서 당브릭스를 측정해보면 월등히 좋아질 겁니다. 예, 하여튼 그렇게 해서 우리가 최종 감자를 황금알농법 했을 때는 그 영양 함량이 높기 때문에 예, 그럼 농가 보급했을 때 그쪽 농가에서 생산할 때 아주 고품질이 초기 생육이 나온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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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하여튼 우리 지역에도 생산된 최종 감자가 다음에 후차적으로 재배한 우리 농가들이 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대표님도 또 저희 황금알농법을 활용하시고 저도 꼭 돕도록 하겠습니다.
예, 하여튼, 우리 도움 많이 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고맙습니다.
예.